이번 시간에는 엔트리 프로그램으로 로봇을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부터 만든 로봇이 있다면, 라인 트레이서 로봇이 있다면 그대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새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굳이 똑같이 따라 하실 필요는 없는데 어, 구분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저는 로봇을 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박스를 열면 저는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도 한쪽에 다 차례대로 정리를 해놓고요. 그리고 작은 블록은 여기서 쉽게 찾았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매우 쉽게 꺼냈을 수 있는데 컨트롤러 하나 꺼내고요. 지금 동글은 어, 피씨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구분 블록으로 두 개를 어, 넘어지지 않도록 앞바퀴를 지지를 해줄 거고요. 디씨 모터 두 개, 그리고 어, 엘이디 블록을 이용해서 자동차 전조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동차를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래서 고정핀 네 개, 그리고 바퀴 두 개, 그 다음 네, 축 두 개 이렇게 꺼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간단히 조립을 한번 해볼 텐데요. 로봇을 만들 때 이건 뭐 기본 구조입니다. 그냥 자동차 형태의 로봇에서는 이게 기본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디씨 모터 두 개 연결을 해서 뒷바퀴로 움직이게 하고요. 축 꽂고 바퀴 결합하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기본 형태가 된 거죠. 근데 이렇게는 좀 잘 넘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지지대만 대주면 됩니다. 그래서 고정핀 좀 아래쪽에 꽂을까요? 고정핀을 이렇게 대고 이쪽도 자, 이렇게 하면 앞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본 모양의 자동차가 됐습니다. 그죠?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코딩을 한번 해볼 텐데요. 엘이디는 어, 잠시 후에 이 자동차의 전조등으로 활용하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컴퓨터를 이렇게 두고, 자, 여기에서 이제 어, 코딩을 한번 해볼 텐데, 동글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엔트리 실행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을 키면 자동으로 페어링 모드 되는 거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앞에서 사용하던 그 라인 트레이서 로봇이 그대로 있다 그러면 모드가 이제 프로그램 모드로 되어 있을 거예요. 엔트리 코딩을 할 거니까 코딩 모드로 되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어, 전원을 재부팅을 하면, 전원을 다시, 다시 키면 기본적으로는 코딩 모드로 시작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로봇 연결, 연결 프로그램 열기. 네, 이제 연결은 뭐 쉽게 하들 하실 수 있죠. 자, 여기서 한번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어, 엔트리봇 지우고 여기에 자동차를 하나 넣고서 자동, 자동차라고 검색을 하면 빨간 자동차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마을 배경으로 한번 해볼게요. 마을. 그러면 여기 마을. 그러면 마을에 자동차가 있는 건데 도로 위로 이렇게 살짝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내 로봇이 움직이면서 여기에 있는 이 자동차도 똑같이 움직이게끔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해볼 거고요. 지금은 이, 이 로봇 먼저 한번 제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 로봇이 움직이려면 여기 모터 블록이 있습니다. 모터 블록, 모터 블록에 가서 맨 위에 있는 블록, 양쪽 모터를 앞으로 움직이는 블록을 가져와서 이렇게 꽂아 놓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여러 그 선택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는 양쪽 모터, 그 다음 방향 앞으로 뒤로, 그 다음 일부터 십오 회까지 숫자, 그리고 몇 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그대로 한번 작동하기를 해볼게요. 근데 작동할 때 속도가 굉장히 빠르니까 좀 떨어지지 않게끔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이 초 동안, 이 초 동안 가장 빠른 속도로 앞으로 간 다음 딱 멈추게 됩니다. 자, 양쪽 모터를 앞으로 가장 빠른 속도로 이 초 회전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속도를 한번 좀 늘려, 줄여볼게요. 일의 속도, 일의 속도가 어느 정도냐면, 네, 이게 이 초 동안 갔습니다. 자, 이제 시간도 한번 줄여볼게요. 일 초. 일 초만 가고 딱 멈추죠. 자, 그러면 뒤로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럼 로봇의 앞으로 뒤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자, 앞으로, 다시 앞으로. 그렇죠? 여기서 뒤로.
네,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자, 그럼 좌회전 우회전은 어떻게 할까요? 이 로봇이 왼쪽으로 움직이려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지금 있는 이 블록 가지고도 충분히 확인, 어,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왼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어, 왼쪽, 왼쪽 바퀴는 멈추고 오른쪽 바퀴만 이렇게 움직이면, 자 보세요. 오른쪽 바퀴만 이렇게 움직이면 좌회전을 하죠. 그래서 앞으로 움직일 때 왼, 오른쪽 바퀴만 움직이게끔 하면 이렇게 좌회전을 하고요. 자, 반대로 우회전하고 싶다 그러면 왼쪽 바퀴만 움직이면 이렇게 우회전을 합니다. 자, 이 원리를 이용해서, 이 원리를 이용해서 로봇을 무선 제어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키보드를 이용해서 무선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가기에 앞서서 비슷한 블록이 하나 있는데 세 번째 있습니다. 양쪽 모터를 앞으로 십오의 속도로 계속 회전. 위에 있는 것과 아래에 있는 건 똑같은데 음, 시간을 주느냐 아니면 계속 회전하게 하느냐라는 문제거든요. 자, 위에 있는 블록으로 나중에 그 키보드 무선 제어를 하게 되면 방향키를 누를 때 일 초 가고 살짝 멈추고 일 초 가고 살짝 멈추고 이런 식으로 끊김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어, 보통의 경우에는 이 블록 쓰지 않고요. 이 블록을 사용합니다. 계속 회전하기. 그리고 멈춰, 멈추는 기능을 따로 두는 거죠. 자, 차이는 계속 회전하는 거, 시간 없이 계속 회전하는 거 였습니다. 만약에 이 블록을 이용해서도 멈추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일 초 있다가 양쪽 모터를 정지하는 식으로 하면 일 초 후에 정지할 수 있습니다. 대신 블록을 두 개를 더 써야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조금 더 편리한 면이 있어서 더 원활하게 활용할 수 있는 면이 있어서 이 블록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반복하기를 이렇게 두고서 이 블록을 사용할 텐데, 기본적으로 로봇은 시작하기를 눌렀을 때 멈춰 있어야 돼요. 지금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멈춰 있긴 한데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양쪽 모터를 정지한 상태를 기본적으로 둘 겁니다. 양쪽 모터를 정지한 상태에서 두고 특정 키보드를 눌렀을 때 우리는 이제 여기, 여기 있는 위, 아래, 좌우 키보드 방향키를 이용할 거거든요. 전진, 후진, 좌회전, 우회전 이 방향키를 이용할 거라서 흐름 탭에 들어가시면 만일 참이라면 이라는 블록이 있습니다. 만일 참이라면 이 참이의 조건에 전진하고 싶으니까 화살표를 위로 했을 때 판단에 들어가면 Q키가 눌러져 있는가라는 블록이 있어요. 근데 Q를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자, 여기 위쪽 화살표, 어, 예전 일 점 육 점 일사 버전에서는 키보드를 이렇게 바로 눌러도 적용이 됐는데 여기서는 드롭다운으로 선택을 하게 돼 있네요. 그래서 위쪽 화살표를 누르면 그러면 얘는 전진을 하겠다. 양쪽 모터를 앞으로 한 삼 정도로 하겠습니다. 삼 정도. 삼의 속도로 회전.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 화면이 조금 좁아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시작해 놓으면 기본적으로 멈춰 있죠. 그리고 위쪽 화살표를 누르면 네, 앞으로 갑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해 놓고 위쪽 화살표를 누르면 앞으로 멈, 떼면 멈추죠. 후진, 좌회전, 우회전은 아직 코딩하지 않았기 때문에 작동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후진, 좌회전, 우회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똑같은 내용을 복사를 해서 붙여 놓습니다. 그래서 수정을 하긴 해야 되지만 이 코드는 후진. 자, 이걸 다시 둘 다 복사를 해서 밑에다 붙이면 자, 기본적으로 멈춰 있다가 전진, 후진, 좌회전, 우회전 해라 라는 코드로 사용을 할 거고, 이제 구조만 짰습니다. 자, 여기서 앞으로 갈 때는 위쪽 화살표, 이 위쪽 화살표, 그리고 뒤로 갈 때는 여기 아래쪽 화살표, 왼쪽으로 갈 때는 여기 왼쪽 화살표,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화살표를 이용하겠다라고 차례대로 바꿔놓고요. 자, 전진, 아까 앞으로 삼 초, 아, 삼의 속도 돼 있죠. 후진, 양쪽 모터를 뒤로 삼의 속도, 그럼 후진입니다. 좌회전은 어떻게 하죠? 오른쪽 모터만 회전하면, 앞으로 회전하면 좌회전이 되죠. 우회전은 왼쪽 모터만 앞으로 회전하면, 어, 우회전이 됩니다. 똑같은 걸 네 개를 만들어서 복사를 해놓고 구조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방향키를 이용해서, 방향키가 아니어도 다른 것도 좋습니다. 아무튼 내가 조정하고 싶은 키보드를 먼저 해놓고 전진이 맞느냐, 후진이 맞느냐, 좌회전이 맞느냐, 우회전이 맞느냐를 확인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전진, 후진, 좌회전, 우회전. 자, 그쵸? 제가 지금 터치패드를 계속 터치를 하게 되는데 전진, 후진, 좌회전, 우회전 이렇게 해서 무선 제어를 하시면 돼요. 어, 바닥에 내려놓고 이 거리가 꽤 멀리 가거든요. 이 동그리, 동그리하고 컨트롤러가 한 십 미터 정도에서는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교실 어디에서든, 어, 원격 제어를 통해서, 물론 섞였을 때는 내 로봇을 구분하기 어렵기 때문에 여기에 내 로봇의 표식을 하나 해놓고 뭐 배틀 경기를 해볼 수도 있겠죠. 그렇게 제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피씨 화면 속에 있는 자동차는 움직이지 않거든요. 근데 이 피씨 화면에 있는 자동차를 보면 음, 전진 후진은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좌회전 우회전은 그 이 이미지 그림상 어, 각도를 바꾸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코딩에서는 전진 후진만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으로 가는 게 이 자동차는 전진 방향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건 앞에서 한번 다뤘었죠. 그 X좌표가 증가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X좌표를 바꾸는데 일만큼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하면. 자, 그러면 뒤로는 어떻게 하죠? X좌표를 마이너스 일만큼. 자, 이렇게 코딩하시면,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전진, 후진, 전진, 후진, 좌회전, 우회전. 네, 이렇게 하면 컴퓨터 화면과 내 로봇의 어, 동기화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이제 재밌는 코드를 하나 더 만들어 볼 텐데요. 우리 자동차가 그 터널 속에 들어가면, 어두운 곳에 들어가면, 어두운 곳에 들어가면 그 자동으로 엘이디가 켜지죠. 그래서 아, 블록을 하나 더 가져왔어야 되는데 빛감지 센서가 필요합니다. 자, 빛감지 센서가 빛을 감지해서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여기 엘이디에 불을 켜라 라는 걸로 해서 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정핀도 두 개만 더 사용하겠습니다. 자, 고정핀 두 개를 이용해서 자, 이 앞쪽에 자, 이렇게 꽂으면 전조등이 됐습니다. 아웃 포트, 아웃 일 번에 이렇게 꽂겠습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이제 엘이디 불빛이 앞을 향해 켜지겠죠. 자, 빛감지 센서도 이렇게 윗면에 하나 두고 센서는 이렇게 돌려서 일 번 포트에 꽂겠습니다. 인풋 일 번. 자, 이렇게 정리를 해두고요. 자, 빛감지 센서를 하드웨어 상태 정보창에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지금 전 조명이 있어서 굉장히 밝은데 한 이백팔 정도 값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어두운 곳으로 갔더니 한 오십 이하로 이렇게 어두워졌더라. 터널로 들어갔더니 오십 이하가 됐더라. 아마 형광등 불빛을 끄면 지금 사용하고, 아, 그 실습하고 계시는 실내에서 형광등 불빛을 끄면 그 정도 될 것도 같아요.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어두워졌을 때 그 값을 확인한 다음, 그렇다고 해서 뭐 영까지 해버리면 완전 덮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값은 여유를 두는 게 좋습니다. 자, 만일 참이라면 가져오고 일단 밖에서 코딩한 다음 한번 붙여볼게요.
어, 센서, 빛감지 센서 값이 일 번 포트에 있는 값이 백보다 작으면 이로 되어 있는데 이걸 한 오십, 어두운 상태로 한번 만들어 놓고 오십보다 작으면 음, 여기 메뉴에 발광 다이오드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맨 두 번째 아웃 일 번 포트에 엘이디를 켜기. 아, 죄송합니다. 블록 바꿀게요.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두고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이라고 두고서 빛감지 센서가, 어, 오십 이하의 값이 되면, 즉 어두워지면 빛감지 센서에, 자, 이렇게 돼 있고, 빛감지 센서의 값이 오십 이하가 되면, 어두워지면 엘이디를 켜라. 그 다음 밝은 상태는 어떻게 해야죠? 엘이디를 꺼야겠죠. 이걸 같이 가져와서 드롭다운 누르고 끄기로 바꾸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하면 코드, 코딩이 끝났습니다. 이거를 이 속에다 쏙 넣으면 되고요. 자, 여기서 항상 주의하실 점은 코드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 이 앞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이 안에서 계속 프로그램은 반복하고 이 밑으로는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이, 이 여기에 있는 엘이디 코드는 절대 실행하지가, 실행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만약 이게 여기로 들어가도 안 되죠. 그쵸? 그러면 오른쪽 화살표가 눌러져 있는 상황에서만 이게 작동해야 되니까 반드시 이렇게 병렬 구조로 다 같은, 같은 레벨에 이렇게 위치를 해야 됩니다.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전진, 전진, 후진, 좌회전, 우회전 작동을 하다가, 그쵸? 여기를 한번 보세요. 어두워지면 엘이디가 이렇게 켜지고 밝아지면 꺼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다가 터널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엘이디가 자동으로 켜지게 되는, 음, 그런 자동 전조등 시스템이 된 거죠. 자, 어두, 가다가 어두워진 곳에 가면 이렇게 엘이디가 자동으로 켜집니다. 그쵸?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어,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간단한 모양의 자동차를 이용해서 원격 무선 조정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자동차 전조등 시스템까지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이외에도 뭐 박수를 치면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교과서에 나와 있는 실습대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으로 바꿔서 로봇 제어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로봇 제어를 하는 방법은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 굳이 이런 바퀴 모양, 자동차 모양이 아니어도 뭐 동물 모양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로봇은 얼마든지 꾸미기에 나름이고요. 그리고 반드시 로봇 제어만으로 멈추지 마시고, 어, 컴퓨터 화면 속에 이 오브젝트와 같이 상호 연동하는 걸로 해보시면 더욱 재미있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모든 네오봇 에듀 교육 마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